경기도 오산시 병점역 인근에 들어서는 힐스테이트 오산 더클래스 아파트가 계약금 5%로 잔여 세대를 선착순 분양합니다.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양산동 10-2번지 1원에 지하 2층부터 23층까지 12개 동 970세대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2027년 8월입니다. 공급되는 타입은 전용 면적 84 타입으로만 제공되는데요. 세부적으로 84 A, B, C 세 가지 타입이 마련되었습니다. 주차는 1462대로 세대당 1.5대를 마련하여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했으며 그 폭도 일반 단지보다 30cm가 넓은 확장형 강폭 주차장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단지는 남향위주 배치로 일조권을 극대화하고 힐스테이트 브랜드 단지답게 풍부한 조경과 부대 시설로 입주민의 웰빙 라이프를 지원하는데요. 아파트는 정원형 단지로 조성되며 단지 중심에는 센트럴파크가 자리하게 됩니다. 센트럴파크에는 생태 연못과 커뮤니티 휴게시설이 꾸며지고 조깅 트랙, 배드민턴장, 단지 내 산책로 등 주민 운동시설이 조성되며 조경 면적만 약 30%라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하겠습니다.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는 지하 1층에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필라테스룸, PT실, 패밀리 스포츠실 등의 운동 공간이 들어서며 2층에는 티 하우스, 독서실, 작은 도서관, 다함께 돌봄센터, 주민회의실 등의 커뮤니티로 일상의 여유로움이 더해지겠습니다. 단지 내 입주민들의 교통 편의성을 위해 편리한 셔틀버스도 제공됩니다. 자녀를 위한 학교로는 양산초등학교와 양산도서관이 도보거리에 위치하며 명문고인 세마고, 병점고, 동탄국제고가 가깝고 인근에 양산 1중학교가 신설 예정입니다. 아파트 인근 생활 편의시설로는 병점동 중심 상권과 홈플러스, 병점 복합타운이 가깝고 동탄 1 신도시의 생활권으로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교통 여건을 살펴보면 1호선 급행 전철역인 병점역이 약 800m 거리로 1번 국도로 바로 연결되는 6차선 도로 개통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GTX-C 노선과 동탄 트램이 예정되어 있어 서울 및 수도권과 동탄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예정입니다.
요즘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자연 환경을 갖춘 숲세권이나 공세권 아파트가 대세인데요. 단지 바로 옆에 만들어지는 3600평의 파크 골프 연습장은 잘 가꿔진 푸른 들판을 연상케 하며 공세권 아파트의 프리미엄도 기대됩니다. 힐스테이트 오산 더 클래스는 병점역 일원에 형성되는 1만 2천 가구의 미니 신도시급 브랜드 타운 중에서도 병점역 이용이 편리한 입지에 들어서는데요. 단지 바로 옆에는 공동주택 예정지인 양산 4구역이 위치하고 병점역 및 수원 화성과 동탄 생활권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가까운 곳으로는 삼성전자 기흥화성 사업장과 동탄 테크노밸리 도시첨단산업, 삼성전자 수원사업장, 가장 일반산단, 정남 일반산단, 진위 일반산단 등의 다수의 산업단지도 가까워 직주근접 단지로 실수요자들이 많이 찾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오산 더 클래스 아파트를 알아보았는데요. 교육, 교통, 생활 편의, 미래 가치까지 모두 섭렵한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갖춘 아파트라 생각됩니다. 현재 잔여 세대는 선착순 동호 지정으로 원하는 호실을 선택해서 줍줍할 수 있으며 계약금 5%, 약 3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 중도금 납입 전 전매도 가능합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 1위, 힐스테이트 브랜드 파워까지 더해진 힐스테이트 오산 더 클래스 모델하우스 내방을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델하우스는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영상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문의 전화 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